우리 승리가 잘 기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방향 전환. 아주 여유있게 방향 전환을 하지요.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물건을 있을 때 방향을 틀어서 앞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
오, 빨라.
빠릅니다. 굉장히 빠릅니다. 이거 보세요. 네, 잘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 네, 잘하고 있습니다. 엉덩이 올렸다 내렸다. 네, 좋아요.
화이팅!
엉덩이 올렸다 내렸다. 그렇죠. 올렸다 내렸다 권법. 으아! 한 번만 더. 으아! 으아! 죽을 힘을 다해. 성공했습니다. 축하. 후후. 기분이 어떠신가요? 네. 아, 자랑스럽다고요. 그리고 아, 그게 뭔지 궁금합니까? 이렇게 승리가 나날이 커가고 있습니다.
오늘은 7개월 반 된 날입니다.
7개월 반. 성공! 다음에 또 만나요. 더 빨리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